그동안 고생 많았어. 항상 노력해줘서 고마웠어. 힘들 텐데 잘 견뎌내주어서 훌륭했어. 아무 일 없이 잘 지내주어서 대단했어. 이제 어떤 길을 걷더라도, 이제 어떤 꿈을 꾸더라도 내가 바라던 삶과 목표를 향해 천천히, 조심스럽게, 차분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란다. 길면 길었고 짧으면 짧았던 우리의 학교 생활. 이제 교복도 안녕이고 급식도 안녕이고 매번 수행평가의 내신으로 찌든 것도 안녕이네. 분명 이 날만 기다렸고 속 시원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마음이 허전할까? 떠날 때가 되어서야, 마칠 때가 되어서야. 힘들었지만 그때가 그래도 재밌었고 소중했고 다시 돌아오지 못해서 그런가 보다. 졸업 축하하고 우리 또 아쉽거나 후회되지 않게 자주 만나고 자주 연락하면서 지내자고. 대학이라는 더 넓은 지식의 길을 걸어도 좋고 직장이라는 사회의 길을 걸어도 좋고 또 다른 공간이라는 너의 꿈길을 걸어도 좋고, 하지만 중요한 것은 어떤 길을 나아가더라도 시기가 꼭 중요한 것은 아니야. 가끔은 이 길을 갔다가 다시 돌아가더라도 너무 늦은 것은 없어. 그러니 천천히 걸어가 보렴. 넘어지지 않게 조심히, 너무 무리하지 않게 차근히, 너가 하고 싶고 이루고 싶은 것을 충분히 이뤄낼 수 있도록. 졸업을 축하드립니다. 긴 시간 자신의 꿈을 위하여 지식을 쌓고 지혜를 만들고 소양을 가꾸면서 성장해 나가느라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그저 건강하게, 그리고 자신의 꿈을 포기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꿈이란 나이를 먹을수록 잃어버리기 쉬운 분실물 일이거든요. 그리고 그 꿈을 잃어버리고 잊어버리면 삶의 대부분을 잃은 게 되니까요.
유치원 때는 어떤 모습으로 자랄지 모르는 영롱한 씨앗으로, 초등학교 때는 따스한 봄을 알리는 파릇파릇한 새싹으로, 중학교 때는 그 새싹이 자라 한 그루의 줄기로, 고등학교 때는 봉오리가 피어난 어여쁜 꽃으로, 졸업한 뒤는 그 긴 시간의 인내로 이루어진 탐스러운 열매로 배움과 지식이라는 한 줌의 흙들과 거름들이 지금을 만들어 주었듯이 지난 학창시절들이 먼 훗날 자신을 더욱 울창한 숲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학창시절 많은 목표들 중 하나로는 바로 1등이 있을 것입니다. 성적에서 1등, 상장에서 1등, 그리고 인기에서도 1등처럼, 그리고 1등을 놓쳤을 때 아쉬움도 느끼고 때로는 서러운 마음도 들었겠죠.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면서 완주에 성공한 여러분 모두가 이 경주의 1등이자 지난 시간의 주인공이란 것. 긴 시간 상당히 노고가 많았고 결승선까지 완주한 것을 축하합니다. 긴 시간 상당히 노고가 많았습니다. 그 시간 동안 기뻤던 일도 많았고 그 순간 동안 슬펐던 일도 많았고 그 하나하나 아쉬운 일도 그리고 후회되는 일도 많았겠죠. 하지만 지금이라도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학창시절의 공부가 인생 공부의 전부가 아님을, 학창시절의 성적이 삶의 행복 전부가 아님을, 학창시절의 인기와 명성이 미래의 영원한 스포트라이트가 아닌 것을, 그저 좋았던 일들은 좋은 추억으로 남기고 그저 안 좋은 일들은 그대로 잊고 버려서 더 멋진 미래를 만들어가고 더 훌륭한 인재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군가에게는 학창시절의 공부가 삶의 지식과 지혜로서 가장 기억에 남고, 누군가에게는 학창시절 대외활동이 사회로 향할 발판을 마련해주는 지름길로 남고, 누군가에게는 학창시절 수학여행과 현장학습, 그리고 축제와 같은 순간들이 바쁜 일상을 마친 뒤 떠올리기 좋은 즐거운 청춘의 일부로 남게 되겠죠. 어떤 것이라도, 어떤 이라도 추억이 가장 많이 남겠지만 그 추억이 더 멋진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게 해주는 소중한 보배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손을 잡고 처음 유치원에 향하던 날도, 해맑은 모습으로 처음 초등학교에 들어간 날도, 불안한 모습으로 처음 중학교로 향하던 날도, 익숙한 모습으로 처음 고등학교로 향하던 날도, 항상 그 처음 순간순간들이 그저 어린 아이처럼 보였는데 어느덧 사회로 발을 내디딜 때가 되었다니. 그저 잘 자라주어서, 그리고 잘 배워주어서 고맙고 장하구나. 그저 지금처럼 묵묵히 너의 길을 향해 걸어가고 그저 언제라도 목표만 잃지 않기를 바란다. 그저 노력한 만큼 성적이 나왔다면, 그저 도전한 만큼 상장도 받았다면, 그저 성실한 만큼 사고 한번 안 쳤다면, 그저 신중한 만큼 잘못 한번 없었다면, 그저 너 자신인 만큼, 그저 내 삶의 주인공인 만큼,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하였고, 그것만으로도 부족함 없었고, 그것만으로도 고마울 뿐이란다. 긴 시간 고생 많았고 사랑한다. 배움에는 끝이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살아가는 것 자체가 교육이자 시험의 연속이죠. 어쩌면 우리가 학교에 다니고 공부를 하고 시험을 보는 것이 이 삶이라는 공부이자 시험에 익숙해지고 어렵지 않게 도전할 수 있도록 하는 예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비록 학업을 모두 마쳤더라도 사회에서 더 다양하고 더 재미있고 더 유익하고 훌륭한 공부를 잘 하실 수 있기를, 그리고 그 긴 시간 연습해둔 만큼 어떤 시험도 잘 풀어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인내는 쓰지만 그 열매는 달다는 말이 있습니다. 비록 오랜 시간, 긴 시간 학업의 과정들이 너무 쓰고 거칠었더라도 그 결과는 달달한 열매처럼 꿈꾸던 미래를 만들어가고 개척해나가는 과정이었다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옥한 땅을 일구고 씨앗을 뿌림으로써 풍성한 나무가 품은 탐스러운 열매를 재배할 수 있듯이 무엇이든지 배우고 익히는 과정을 지남으로써 지식과 지혜를 거두고 미래를 개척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학창시절의 모든 배움들 중 결코 쓸모없는 것은 없습니다. 학업과 공부가 삶을 더 개척하기 위해 준비해가는 단계인 만큼 졸업은 사회로, 세상으로 나아가 개척하기 위해 출발하는 단계입니다. 개척을 위해 준비한 지난 시간들이 삶의 일부로서 큰 원동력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이는 지식을 넓히기 위해 대학교로, 어떤 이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기 위해 사회로, 또 어떤 이는 자신만의 꿈을 이루기 위해 작은 공간으로 다시 돌아가겠죠. 어떤 이들이라도, 어떤 길이라도 자신이 원하고 자신 있어 하는 곳에서 잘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랜 시간의 학창시절을 돌이켜보면 꽃길 같은 순간도 많았고 가시밭길 같았던 순간들도 많았을 겁니다. 어떤 것은 한평생 가져가고 싶고 어떤 것은 버리고 싶을 때가 있겠죠. 그저 좋았던 기억, 즐거웠던 순간들은 행복한 추억으로 남기고 힘들었던 순간들, 다시 마주하고 싶지 않았던 고난들은 지우고 후회되고 아쉬웠던 순간들은 더욱 멋지게 성장할 수 있는 양분으로 삼고 미래의 디딤돌들은 가져가고 미래의 걸림돌들은 버리면서 더 나은 지금을 살아가고 더 멋진 미래를 향하시기 바랍니다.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이 아니란 노래가사처럼 졸업하면서 남기는 사진과 인사는 졸업식을 기념하는 순간이지 마지막 인사와 이별의 의식이 아닙니다. 때가 되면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가을이 오고 겨울이 오듯이 학교에도 입학식이 있으면 졸업식이 있고 또 그 빈자리를 채울 이들의 입학식이 반복되듯이 여러분 역시 때가 되면 소중한 인연과 작별하였다가 다시 만나고 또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가겠죠. 졸업이라는 긴 시간 인연에 대한 고마움과 잠시의 작별 시간을 갖고 더 넓은 세상에서 더 많은 인연을 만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